난생 처음 내 땅이 생겼다. 부모님네 포도밭이 바로 옆이다. 태어난 이래 처음으로 농기계를 잡아본 서울 사람은 아무래도 장가를 잘못 온 것 같다. 장가는 잘못 왔어도 관리기는 제 갈 길을 잘 가는 중이다. 그렇지만 정작 내 갈 길은 어디인지 30대 중반을 지나는 지금까지도 이렇다 할 확신이 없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사람 일은 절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거다. 분명히 우리에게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었다. 장마를 만나기 전까지. 마른 밭을 갈 때만 해도 비가 오면 발이 푹푹 빠지다 못해 장화부터 사람까지 작물만 빼고 모조리 심어지는 늪으로 변할 거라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다.
살려주세요.
고여있는 물을 빼내는 게 급선무였지만 빠져야 하는 물은 안 빠지고 사람만 빠진다. 내가 밭이라고 생각하고 빌린 이 땅은 아무래도
논을 해야 되나?
계단식 영농.
그렇다고 손 놓고 가만히 가만히처럼 있을 수는 없었다. 궁여지책이지만 임시 배수로를 만들기 시작했다. 별 다른 방법이 없을 땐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한다. 거기다 한 번쯤은 사람의 힘으로 자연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쓸데없는 호기심도 발동했다. 하지만 그 결말은 뻔하게도 매우 슬펐다. 기계도 들어올 수 없는 젖어버린 땅은 파면 팔수록 물이 차올랐고 내 눈에는 눈물이 차올랐다. 잠시나마 꿈꾸었던 멋진 농부가 된 나의 모습은 그만 진흙탕길에 발목이 잡혀버리고 말았다.
아씨.
언젠가 SNS에서 본 글이 있다. 뉴욕에서 유학한 바리스타가 추어탕집을 오픈하는 게 바로 인생이라는 내용이었다. 처음 여기로 올 때만 해도 아이들이 어릴 동안만 잠시 있다가 살고 싶은 어딘가로 다시 떠나려 했다. 당연히 농사 같은 건 안중에도 없었다. 하지만 늘 그렇듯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그토록 벗어나기를 바랬던 곳에 뿌리를 내린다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았다. 나는 태어나 줄곧 살던 작은 지방 도시를 떠나 서울, 일본, 호주, 찍고 제주도까지 부지런히도 다녔었다. 그렇게 세상 제멋대로 살다가 갑자기 돌아와서 농사를 짓겠다고 한다. 한결같이 소리만 하는 딸을 부모님은 이번에도 흔쾌히 받아주셨다.
이 씨발놈아.
그토록 떠나고 싶었고 돌아오지 않기 위해 애썼었던 15년간의 마침표가 이 산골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스치는 요즘이다. 실망은 하지 않는다. 오히려 좋을지도 모른다. 비록 발목이 잡히고 다소 험난하겠지만 제 갈 길 찾아 흘러가는 빗물을 보니 잘못된 선택은 아닌 것 같다. 그렇지만 3시간의 삽질 후에 손에서 나는 발냄새는 어딘가 잘못된 것이 분명하다. 땅이 조금 마르면 들깨 모종을 옮겨 심을 것이다. 하지만 쉽게 마를 것 같지가 않다. 생각해보면 살면서 지금까지 쉬웠던 건 하나도 없었다. 자유로웠던 만큼 낯설었고 행복한 만큼 책임도 져야 한다. 아마 농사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외가 쪽이 대대로 과수원을 해서 익숙하긴 하지만 능숙해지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다. 언젠가는 농사도 내 삶도 능숙하게 살아내는 날이 오기를 기대한다.